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25장 39절에서 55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 곁에 사는 동족 가운데에서 누군가가 가난하게 되어서 너희에게 종으로 팔려왔어도 너희는 그를 종 부리듯 해서는 안 된다. 너희는 그를 품꾼이나 임시 거주자처럼 너희 곁에서 살도록 하여야 한다. 너희는 희년이 될 때까지만 그에게 일을 시키다가 희년이 되면 그가 자식들과 함께 너희를 떠나 자기 가족이 있는 조상에게서 받은 유산의 땅으로 돌아가도록 해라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오늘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품꾼이나 임시 거주자처럼 잠시 있을 나그네처럼 그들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것들로 살아야 됩니다. 일시적으로 자신의 능력이 부족하여서 잠시 종으로 살 수는 있어도 그것이 영원한 그들의 정체성이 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자유자로 예배하는 자로 삼으셨기 때문에 그들 모두가 하나님의 종이라면 그들 스스로도 남들을 종으로 다루어서는 안 됩니다. 다만 그들을 함께 책임져주는 방식에서 노동력을 제공받는 정도에서의 종으로서 인정받고 그렇게 함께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들은 내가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나의 품꾼이기 때문에 너희가 그들을 종으로 팔 수 없다. 너희는 그를 고되게 부려서도 안 된다. 모름지기 너희는 하나님 두려운 줄을 알아야 된다 라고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심으로써 이것이 일반적인 그 당시 시대의 노예제도를 허락하신 것으로 우리가 이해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당시의 문화적인 측면에서 노예 또는 이제 종을 부릴 수 있었다 하더라도 그들에게 대해야 되는 인격적인 대우와 그들의 정체성마저도 훼손하는 그런 방식의 노예 제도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금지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이것으로서 이제 그 당시의 주변의 국가들과의 차이점이 분명히 보여지게 되는 거죠. 너희가 남종이나 여종을 두려면 너희 주변에 있는 여러 나라에서 남종이나 여종을 사들일 수 있다. 너희는 또 너희와 함께 사는 외국인 거주자의 자손 가운데에서나 너희 땅에서 태어나서 너희와 함께 사는 그들의 가족 가운데서 종을 사서 너희의 소유로 삼을 수 있다. 너희는 또 그 종들을 너희의 자손에게 영원한 유산으로 물려줄 수도 있다. 바로 이들은 너희가 종으로 부려도 된다. 그러나 너희 동포 이스라엘 자손들끼리 서로 고되게 부려서는 안 된다. 너희와 함께 사는 나그네 신세된 외국 사람이나 임시 거주자 가운데에는 부자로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 마침 그 이웃에 너희의 동족이 살고 있다가 가난하게 되어서 그 외국 사람에게나 너희와 같이 사는 임시 거주자에게나 그 가족 가운데 누구에게 종으로 팔렸다라고 하자. 예시이죠. 종으로 팔려간 다음이라 하더라도 그는 종으로 팔릴 때에 받은 값을 되돌려주고 풀려날 권리가 있다.
그의 친척 가운데 누군가가 값을 대신 치르고 그를 데려올 수 있고 삼촌이나 사촌이 그를 데리고 나올 수도 있고 그의 가문에 속한 살붙이가 그를 데리고 나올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사람이 넉넉하게 된 후에 스스로 그 값을 치르고 나올 수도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죠. 그 경우에 그는 종으로 팔렸던 그 해로부터 희년이 될 때까지의 횟수를 자기를 산 사람과 함께 계산해서 그 횟수에 따라서 돌려줄 값을 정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거 땅에 적용했던 것과 마찬가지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외국인과 다르게 지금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소유로 확실하게 부르심 받고 그 정체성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그 가운데서 그가 주인을 섬기며 일한 기간은 그가 이미 주인에게 일을 하여 준 기간이기 때문에 값의 일부를 치른 것으로 계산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아직 희년까지 남은 횟수가 많으면 남은 횟수만큼 많이 내고 나와야 된다. 그는 종으로 팔릴 때에 받은 몸값에서 그 집에서 일한 횟수의 품삯을 떼낸 나머지를 무르는 값으로 치르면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희년까지 남은 횟수가 얼마 되지 않으면 그 횟수를 따져서 그만큼 적게 치르면 된다. 이때에도 그는 일한 횟수와 남은 횟수를 자기 종으로 산 주인과 함께 계산하여서 무르는 값을 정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주인은 그 해마다 고용하는 것으로 하고 그를 품꾼으로 대접하라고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반적인 종으로서의 대접이 아니라 일을 하고 그 삯을 제공하는 품꾼으로서 대접하는 인격적 차원의 것으로 우리가 이해하게 되는 거죠. 어떤 주인이라도 그 종을 심하게 부려서는 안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위에서 말한 여러 방법 가운데 어느 하나라도 풀려날 길이 없다 하더라도 희년이 되면 그는 풀려날 수 있다. 자기만 아니라 자식들도 그와 함께 풀려난다 라고 이렇게 명령하시면서 이 희년이 가지고 있는 이 정체성의 회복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나에게 속한 나의 품꾼이기 때문이다. 이것이 이제 정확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정체성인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소유이고 하나님의 품꾼입니다. 다른 이방인들과는 다르게 그들만 가지고 있는 독특한 정체성인 것이죠. 그래서 이 희년이 되었을 때에 모든 정체성들의 회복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땅이 회복되고 자신의 소유가 회복되고 정체성이 회복되는 이런 일들이 이 희년에 일어나게 될 일들인 겁니다. 이들은 내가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나의 품꾼이다. 내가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라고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노예제도를 허락하셨는가 차원에서 읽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이 본문에서 그 당시에 그 시대에 그 주변의 국가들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런 방식의 노예 제도를 분명히 철저히 금지하셨습니다. 단지 그들이 살아가는 상황 가운데에서 스스로 책임질 수 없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도구로서 사용될 뿐인 것으로 오늘 본문을 이해하는 것이 적절해 보입니다. 그렇게 그 시대에 적용할 수 있는 이야기는 우리가 그렇게 남겨둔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는 이야기는 우리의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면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세상 가운데 팔려가고 또 세상 가운데 우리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채 살아갈지 모르지만 참된 희년이 왔을 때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최종적 우리의 정체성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그 희년이 마지막 날 종말의 때에 분명히 우리에게 인정된 것으로 다시 우리의 정체성이 하나님의 것으로 자유자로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자로 그 하나님의 품꾼으로 우리의 정체성이 완벽하게 회복되겠지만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의 정체성이 바로 그런 정체성, 우리의 분명하고 확고한 정체성이 무엇인가를 확인해 주실 분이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살아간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종과 같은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이 능력이 부족하여서 연약하여서 피폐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희년이 기다리고 있고 우리의 정체성을 참되게 회복시켜 주실 우리 주님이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 보면서 말씀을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정체성이 우리의 신원이 확실하게 회복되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묵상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의 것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으며 하나님께 소유된 자로서의 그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참된 자유와 우리에게 참된 소망과 우리에게 참된 위로의 정체성을 회복시켜 주실 그날을 우리가 간절히 바라며 나아가오니 주님 대신 우리 구주 예수께 우리의 삶을 드리는 우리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공급하시는 은혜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의 삶을 붙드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